이게 이 집의 메인 메뉴, 제가 강력 추천하는 무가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파카파오 무쌉. 그리고 이거는 무쭌입니다. 무쭌. 저는 성격이 급해가지고 무가타가 맛있는 건 아는데도 저는 무쭌을 시켜 먹습니다. 자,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영입니다. 오늘은 라오스 비엔티안 메콩 야시장 가는 길목에 있는 파파오 레스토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가 지금 메콩 야시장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가 고기 식당 이 호점이 있는 곳이고요. 메콩점이 있는 곳이고, 바로 옆에 여기 파파오 레스토랑이 있는데요. 여기는 로컬 식당이에요. 로컬 식당인데 원래 예전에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왔고 서양 사람들이 많이 찾는 식당이었거든요. 제가 이곳은 여러 번 리뷰를 하고 여러 번 업로드를 했던 곳이에요. 이곳에 오시면 여기 맨 앞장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카오팟 볶음밥 종류고요. 파카파오, 이것도 냄새 안 나는 거니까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음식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커무양 돼지구이 정말 맛있는 거고, 남 파콩 파이댕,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닝글로리죠. 모닝글로리 추천 메뉴들입니다. 냄새 안 나는 걸로. 그리고 이거는 양배추 볶음이에요. 양배추 볶음. 이것도 냄새 없고 굉장히 맛있는 거고, 그 다음 여기 이거는 버섯 볶음이에요. 버섯 볶음. 한국 분들이 냄새 없이 먹을 수 있는 것들 추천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는 팟타이 종류입니다. 팟타이 종류. 그리고 쏨땀을 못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을 하실 때 이 콘 쏨땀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콘 쏨땀, 옥수수 쏨땀이에요. 그리고 이 집에서 가장 제가 추천드리는 메뉴는 에어컨이 있는 곳에서 무가타와 무쭌을 먹을 수 있어요. 무가타가 라오스에서는 신닷이라고 합니다. 신닷. 신닷을 주문하시거나 무쭌을 주문하시고 요 세트 메뉴를 하나 시키거나 뭐 요 세트 메뉴 본인이 원하시는 걸로 뭐 삼겹살, 뭐 목살 이런 걸로 주문하시면 십칠만 구천 깁, 한국 돈으로 만 천 원 정도 합니다. 만 천 원 정도. 그러면 야채랑 양념이랑 이렇게 고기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드시고 모자라시는 분들은 이 옆에 추가로 해산물이라든가 햄, 고기 등 여러가지 주문해가지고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는 이렇게 드링크, 음료수들 있으니까요. 나중에 라오스에 오시면 이 집에서 땀 흘리지 마시고, 땀 흘리지 마시고 에어컨 나오는 이 공간에 들어가셔서 여기서 무가타나 무쭌 꼭 드셔보세요. 정말로 맛있습니다. 강력 추천합니다.